안녕하세요. 포마수학부 강창성입니다. 자, 뜨동 계속해서 우리 maximum minimum 최대 최소의 활용 문제를 한 번 더 풀어보는데 여전히 똑같아. 일단 해당하는 주어진 조건을 잘 읽어보고 그 다음에 우리가 구하는 최대 최소에 관련된 뭘 세워야 돼? 식을 세워야 돼. 변수 몇 개짜리? 하나짜리로. 최대한 변수 하나짜리로 식을 세운다. 거기까지 도전. 갑시다. y equal 2x 있고요. y equal lnx가 있어. 그래프 한번 그려보자. 슬슬슬 셋셋셋. Y equal 2x의 그래프요. 쉐럿 이렇게, 그렇죠? y equal 2x승. 다음에 y equal lnx요. y equal lnx는요. 이렇게 생겼죠? y equal lnx는 자꾸 쉐럿 이렇게, 그렇죠? 봤더니 우리가 바로 요 2절에 요 바로 앞선 문제에서도요. 함수가 y equal 2x인가 y equal 2의 마이너스 x승, x 대신에 마이너스 x 들어갔어요. 뭔 축 대칭이요? y축 대칭을 이용해서 문제를 손쉽게 풀었잖아. 그쵸? 이번에도 문제를 풀기 전에 이놈과 이놈은 기본적으로 밑이 같은 지수함수와 로그함수입니다. 뭔 대칭이에요? y equal x 대칭. 밑이 같은 지수함수와 로그함수 밑이잖아. 그쵸? 얘는 뭐야? y equal x 대칭 역함수 관계에 있다. 기억하고 있지? 따라서요. 약방의 함수 y equal x. 이런 것들이 보여야지만이 문제가 수월히 풀린다. 그쵸? 됐나? 아, 그렇구나. 이번에는 y equal x 대칭이세요. 근데 문제에서 선분 PQ가 있는데 점 P는 여기로 왔다 갔다 하고요. Q는 여기로 왔다 갔다 하는데 PQ가 무슨 관계냐면은 y equal x의 수직이면서 저 그래프에 있는 거야. 그러니까 어디 수직 있어요? 이거 수직이니까 444 수직, 의학 수직, 이거 뭐야? 대칭이잖아. 아, 대칭점. 이 점이 만약 P가 여기 있으면 Q가 여기 있겠죠. 그죠? 그러니까 이 PQ 요 길이, 요 길이가 최소가 될 때를 묻고 있다. 최소가 될 때. 자, 이 문제는 사실은 선생님이 얘기했던 대로 P의 좌표를 잡고요. 잡아볼까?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한번 써볼게. 좋아. 이거는 원래대로, 그럼 나 이거 잘 몰랐어. P점의 좌표를요. 선생님이 뭐야? T, 2의 T승 가능하죠? T, 2T승. 그 다음에 Q점의 좌표는요. 이게 change된 거니까 Q점의 좌표는 이때는 2의 T승, T 이렇게 돼요. X좌표 change니까 실제로 T, 2T승입니다. 얘는 항상 뭐야? 얘는요 y equal x 대칭이니까 xy 좌표 change 이렇게 된다고, 그치? 따라서 요놈과 요놈의 두 점 사이의 거리잖아. 선분 PQ의 거리는 이거의 두 점 사이의 거리니까 루트에 이것 빼기 완전제곱 2t, 2의 t승 빼기 t의 완전제곱 더하기 t 빼기 이거의 완전제곱인데 쓰고는 있다만 이거 자리 바꿔 상관없죠? 제곱이니까. 그러면 똑같으니까요. 사실상 루트에 2배에 2의 t승 빼기 t의 완전제곱 이렇게 나타나요. 그쵸? 가능하죠? 가능하죠. 근데 이제 뭐 2의 t승하고 t가 있는데 뭐 누가 더 크냐 작냐는 그때그때 다르기 때문에 논외로 하고 2의 t승이 항상 t보다는 큰가요? t보다 항상 크네요. 그쵸? 봤더니 봐. 2의 t승이 이거잖아. 그쵸? T는 항상 y equal t는 이거니까 항상 빨간게 더 위에 있어요. 그러니까 얘는 늘 양수가 보장이 됩니다. 양수니까요. 이거 절대값 필요 없이 다음과 같이 나올 수 있죠. 루트 2. 그 다음에 절대값 필요 없이 2의 t승 빼기 t 이렇게 나오네. 그쵸? 얘가 선분 PQ야. 그래서 선분 PQ에 지금 뭘 물었습니까? 선분 길이의 최소값 구하세요. 한마디로 얘가 최소일 때니까요. 요게 최소일 때를 구해봐라 이런 문제지. 그치? 이해 안 나? 따라서 이제 저거의 최소일 때를 한번 구해보도록 하자. 자, GT라, 좋아. FT? FT. FT는요, 2의 T승 빼기 T. 미분합니다. F'T는요, 2의 T승 얼마? 빼기 1 되겠고, 얘가 0 될 때가 궁금해 죽겠어. 그쵸? 도함수 0 될 때. 2의 T승 1일 때요. 따라 T가 얼마일 때? 0일 때네. 그쵸? T가 0일 때인데, 얘는 사실은 2의 T승 빼기 1은 그래프가 2의 T승 빼기 1 이렇게 생겼잖아. 그러니까는 0일 때 0 되고요. 음수 0, 양수니까 도함수가 음수 0, 양수야. 따라서 감소 0 증가죠. 감소 0 증가. 따라서 0일 때가 최소 나옵니다. 지금 최소값 물었으니까요. 빰빰. T가 0일 때 최소값 같겠네. T에다 0 넣어주면은요. 최소값 루트 2. 2의 0승 1이죠? T가 0 빼기 0이니까 루트 2. 그래서 정답 빰빰이에요. 루트 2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답은 루트 2 클리어. 됐어요? 이건 지금 어떻게 푼 거냐면은 그냥 말 그대로 푼 거야. 어떻게? 아, PQ 좌표, 그래프는 좌표니까 잡아놓고 이거 대칭점이잖아요. Y equal X 대칭. 이거 알아야 돼. 따라서요. 좌표 체인지. 두 점 사이의 거리는 두 점 사이의 거리 공식으로 쓸 수가 있겠고요. 해당 관련된 식 세웠지. 다음에 이게 늘 양수기 때문에 절대값 날려주고 문제 풀면 처리 땡. 됐습니다. 자, 지우고 하나 더 얘기해 줄게. 지우고 하나 더. 이 문제는 사실은 우리가 최소값 관련된 곡선 관련된 문제에 대한 이해가 있다면요. 좀 더 쉽게 풀 수가 있어요. 좀 더 쉽게. 볼까? 이렇게 한번 풀어볼게. 지금 최소값이니까 한번 긁어봐. PQ는요, 수직, 수직. 이렇게. 아, 잘 그려라, 창성아. 네. 이때 PQ가 이때보다는 진짜 더 작아졌을 거 아니야, 그치? 아이, 그렇잖아. 이때보다는요, 수직, 수직 긁어봐. 이때 PQ가 수직일 때가 더 짧아졌죠? 가장 짧을 때, 한 뭐 이때쯤 될 것 같긴 한데, 그쵸? 이때쯤 될 것 같아. 이때쯤 될 것 같아. 이때가 언제냐, 이런 이야기, 그쵸? 이건 뭐 알면 끝났죠. 즉, 얘는 사실상, 잘 들어, 잘 들어. 여기 있던 직선의 길이가 1이잖아. 1. 1. 따라서요. 요 뿅뿅뿅. 야, 평행이동 뿅뿅뿅뿅뿅뿅뿅. 샤렛! 이렇게, 그쵸? 얘도 마찬가지로 알고 있다면 평행이동 뿅뿅뿅뿅뿅, 에이, 수직, 샷! 이렇게.
즉 해당하는 점에서의 접선의 길이가 얼마일 때, 얘랑 똑같이 1일 때도 1일 때 이때가 이 길이가 최소인 걸 알고 있다면요, PQ가 이때가 최소야. 이 문제가 끝난 거죠, 사실상. 그쵸? 왜? 요거 미분해봐. Y'은요, 2x야. 이 기울기가 얼마일 때, 도함수 이 기울기가 1일 때 이때 최소라고요. 됐어요? 따라서 x가 얼마일 때 0일 때. X가 0일 때 최소입니다. X가 0이면은요, 얘는요, 0 넣어봐. 이 좌표는 x가 0일 때니까 0, 2의 0승 1, 0,1. 얘는요, change 1,0. 요게 최소라고. 두 점 사이 거리 공식 써주면 루트에 어이 제곱 어이 제곱. 아, 이렇게 최소값 매우 쉽게 구할 수 있지. 됐습니까? 따라서 이 곡선 관련된 최대 최소 문제 요 내용 예전에도 한번 푼 것 같아. 그치? 요거 알고 있다면요, 매우 간결히 처리도 가능하다. 그치? 첫 번째, 일반적인 풀이법으로 접근해서 풀어보시고, 두 번째, 이런 상태라면요, 요 상태가 최소인 것도 알아두면 좋겠네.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.